아, 안녕하세요. 어, 페미 정희섭입니다. 제가 오늘 조지아 쇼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카메라를 세워서 했는데 오늘 눕혀서 예, 보시기 편하도록 그리고 천천히 예, 그렇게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어, 지금 오후 세 시 삼십 분쯤 됐고요. 이제 어, 한 시간 뒤면 이제 쇼가 정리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 지금 보시는 간단하게 저희 회사 부스입니다. 왼쪽부터 어, 제가 천천히 한번 돌아다니면서 쇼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우선은 작년 시월 달에 조지아 쇼보다는 손님이 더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어쩌면 어, 쇼, 쇼장이 좀 작아져서 더 붐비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예. 여하튼 음, 여기는 이제 어, 액세서리, 잡화, 예, 이런 쪽입니다. 헤어는 입구 딱 들어오면 이제 헤어 회사들이 이제 있어요. 요번에 어, 열두 개 부스로 가장 크게 나온 데는 자넷, 그리고 에빈, 그리고 뷰티풀 데이, 예, 뭐 그런 회사들이 이제 좀 크게 나왔습니다. 자, 예전에 시월 달에 보니까 그 카메라를 세워서 찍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화면이 좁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좀 눕혀서 이제 소개해 드립니다. 음, 이렇게 쇼에 붐비는 건 사실은 많은 편인데, 근데 실제 오더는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작년 시월 달 쇼가 어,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어, 뭐 이건 개인마다 좀 다를 테니까요. 네. 예, 여기가 에빈입니다. 에빈은 물건을 판매해서 얻는 그게 되면은 이렇게 종을 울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 어, 여기가 입구고요. 어, 입구에서 들어오는 것부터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지금 아이엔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에빈이 있고, 에빈을 지나서 이제 자넷입니다. 네, 저희 sister company 자넷, 자넷을 이렇게 지나면 됐습니다.
또 적은 가면 엄청 많아지면 세, 네 시간을 또 하시고. 내가 그냥 일부러 고생하시라고.
그러면 이제 저희 여기 라플레어 지나서 이제 여기 페미가 나옵니다. 우선 쇼 분위기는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네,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